근데 다 이게 다 이게 콘크리트 벽이야. 따로 이제 이게 매립을 하려면 이거 프레카로 다 파야 되거든.
네.
그래서 거실은 아예 헐었어.
음.
헐고 새로 다시 만들었어.
파가지고 다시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 그러니까 우리 인건비를 갈아 넣는 거야.
형님, 여긴 어디예요?
여기는 여의도에 있는 시범 아파트 사십팔 평짜리 집입니다. 이게 여의도에서 내가 알기로 제일 오래된 아파트야. 여기가 유명해. 이제 인테리어 쪽에서는 힘들어.
네.
사건 사고도 엄청 많고.
힘들다고 악명 높은 아파트.
어, 여기가 음, 이거는 에피소드, 에피소드 같은 게 있어서.
어, 근데 여기 구조가 엄청 특이해요, 집이. 일단 집 한번 보고, 음, 음, 어, 그냥 지금 진짜 큰 그냥 집, 깔끔한 집?
음. 음, 깔끔하지? 그치?
네.
이제 이게 전후 사진을 비교하면은 환골탈태했다는 걸 알 수가 있지. 일단 여기 부엌 보면은 부엌이 무너지고 있었어.
천장이요?
어, 천장이 다 갈라지고, 여기가 그 전에 왜 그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희한하게 다 페인트로 되어 있는 거야.
네.
아예 도배가 안 되어 있었어. 그냥 합판으로 되어 있었는데 합판이 이렇게 갈라져서 이렇게 막 무너지고 있었어.
오. 네.
여기는 또 누수됐었다고 하고 페인트로 마감 그냥 처리를 해놓은 거야.
네. 네.
마감 처리를. 딱 왔는데 이거를 살릴 수가 없더라고.
네.
그리고 여기다 이제 우리가 다운라이트들 이런 거 조명을 해드리기로 했는데, 여기가 다 이제 삼 밀리미터 막 베니아판으로 옛날 건물이다 보니까 여기다 약해서 쳐져 있었어.
네. 네.
천장 자체가. 여기서 뭔가를 우리가 보강을 하거나 다운라이트를 뚫기가 너무 애매한 거야.
네.
그래가지고 이제 첫날 고객님한테 여기 천장을 다시 하자.
네.
이거는 추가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다. 근데 이제 고객님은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 부담이잖아.
네. 돈이 또 들어가니까.
그치. 근데 이건 공사 과정에서 이대로 진행하기 너무 어려움이 있으니까 요거는 요것만 철거를 하고 여기는 새로 싹 하고 나머지는 이제 보강 작업을 한 다음에 다 덧방을 치자.
네. 네.
그렇게만 해도 나쁘진 않으니까 좀 수평 잡고 해주는 김에 대신 더 이쁘게 해주겠다. 마감 어 하는 김에 우리가 타일 여기 베란다도 할 거 다 해주고, 이 목공이 이제 더 추가가 됐다 보니까 오는 김에 이 벽면이 여기가 원래는 다 타일이었어.
서비스. 네. 네.
이렇게 들어가 있었는데 최대한 내가 예, 예전에도 말했듯이 그 눈에 거슬리는 게 많으면 안 좋아. 시야가 굴곡이 많거나.
음. 네.
난 최대한 이제 평탄화를 시키는 걸 좋아한단 말이야.
네.
그래야지 이제 심플해야 되니까, 단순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공간도 그냥 아예 평탄을 시켜서 마감을 하고, 음, 여기도 아예 띄워버리니까 이쪽 부분도 다 석고 치고, 아예 그냥 시멘 콘크리트 벽이었어.
오. 네. 네.
여기도 아예 석고를 다 쳐버렸어.
아.
어, 석고를 다 대고 깔끔하게 마감하고 여기는 쌈지 돌리고, 이렇게 목공 이거 다 서비스.
네.
진짜 자신 있게 말해서 어, 서비스도 서비스인데 하다 보니까 일단 공사 시작하면은 제일 중요한 게 마감이잖아.
싹 다? 네.
우리는 데드라인이 딱 있으니까 최소 이제 뭐 큰 설비가 들어가지 않는 이상 한 이 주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아.
네. 네.
공사 기간이 공기가 짧은 게 장점이면 장점인 건데, 공사가 시작하면은 이제 자재에 대해서는 아끼거나 뭔가 공사 인건비적인 거 아끼지를 않는단 말이야.
네. 네.
근데 하다 보니까 계속 욕심이 나잖아. 우리도 더 이쁘게 해주고 싶고, 사실, 사실 이것만 하면 더 이쁠 텐데, 근데 이게 애매하단 말이야.
아, 맞죠, 맞죠.
근데 어, 어 돈이 별게 아니야.
돈이잖아요, 그.
진짜 이거 하나 하면서 인건비가 더 추가되는 거야.
아.
다른 거 한 시간에 이걸 못하고.
네.
원래 내가 여기 생각한 목수 인건비가 세 품에서 네 품이었어. 왜냐면은 천장을 마감할 생각이 없었고 필요한 부분만 마감하고 좀 보강적인 요소로 이제 목공을 부른 건데 총 목공이 여덟 품이 들었어.
네.
두 배가 들었어. 타일도 내가 일곱 품 생각했는데 아홉 품이 들었어.
네.
세탁실, 여기 세탁실이 따로 있어.
여기, 여기, 이, 이 공간이 세탁실인가요?
어, 세탁실, 화장실 두 개, 베란다, 그리고 이제 각종 미장, 바닥 다 뚫려 있어.
네. 음,
이것도 내가 이제 다 설명해야 되는데 이거 진짜 엄청 길거든 오늘. 배터리 충분한지 모르겠다.
오늘 재밌네요. 형님, 근데 여기는 문이 없어요?
음. 근데 이 아파트 특성상 옛날 아파트라 보니까 문폭이 작아.
음.
문폭이 작아.
네.
근데 요즘은 세탁기가 안 들어가. <laughs> 어, 어, 내경사 이제 세탁기가 안 들어가.
그 문틀 때문에.
<laughs> 이거는 이제 이사가 들어오거든.
네.
그래서 이사가 들어오면 우리가 따로 설치를 해드리겠다.
한 번 더 나와서.
어, 한 번 더 해갖고 서비스를 해드리겠다.
근데 그것도 인건비 들어가죠.
당연히 이제 출장비 들어야지. 근데 그거는 처음부터 이제 우리가 해드리겠다.
아, 인건비도 서비스.
어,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하려고 하는데, 이게 댓글에 저번에 이렇게 달리지도 않는 댓글에서 <laughs> 이제 뭐 서비스를 하면은 그만큼 많이 남겨먹었다 이러는데, 뭐 사실 믿거나 말거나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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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남겨먹고 싶어도 못 남겨먹었다, 여기는. <laughs> 이제 울분을 토한다, 토해. 아, 그러니까 이게 하다 보니까 욕심이 너무 났어, 나도.
아.
어, 솔직히 그냥 견적대로 하면은 그냥 하면 돼 하고 이제 그냥 끝, 끝이야. 근데 이 진짜로 애정을 갖고 하고 나 진짜로.
네. 어, 형님, 지금 한번 얘기해 보시죠. 많이 남기십니까?
아, 진짜 조금 남겨. 이거 좀 알아둬야 되는 게, 내가 영상에 담기진 않지만 아까 전에도 그렇고 모든 마감 작업이랑 모든 밑작업, 도배, 전기, 그리고 양중, 그리고 보조적인 거 나랑 직원이랑 우리 이제 아, 아빠랑 대표님 다 셋이 이제 우리 아예 회사 직원끼리 다 그냥 갈아 놓는단 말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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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감을.
어, 마감적인 거, 추가적으로 이제 보조적인 거.
네.
그러니까 우리 인건비를 갈아 놓는 거야. 그냥 다른 인테리어처럼 디자인 맡기고 하청을 주는 게 아니라 우리는 우리가 다 직속 반장으로 시키고 지시를 하고 자재를 다 우리가 다 떼오고 그냥 우리가 다 그냥 직접 지시를 하는 거거든. 하나하나.
아. 그럼 그 남는다는 게 그냥 형의 인건비, 그리고 사장님의 인건비, 그리고 직원분의 인건비, 이런, 이런 거네요.
음. 그치? 어. 그치. 그치. 이제 어, 그냥 마진을 좀 줄이더라도 이제, 이제 결과물을 남기고 싶으니까 그런 거고.
거기서 이제 서비스를 주는 거고. 네.
아무튼 일단 거실은 천장을 보강을 했잖아.
네.
보강을 했는데 여기가 내가 다운라이트를 하면은 다 우물천장에 커튼박스에 다 간접 조명을 넣어준단 말이야.
네. 네. 지금 여기도 있네요.
근데 이, 어, 그치. 근데 이 집은 꼭 넣어주고 싶었는데 이게 간접 조명을 넣, 넣는 것도 이쁜 것도 있지만 이게 조도를 맞추기에 간접 조명이 꼭 필요하단 말이야, 필수적으로.
네. 네. 네.
아니면은 이걸 아니면 다운라이트를 진짜 계속 박아야 되는데 그거 박, 여러 개 박는 것보다 이거 하나 일단 박아두고 시, 시작하는 게 좋단 말이야.
네.
이쁘기도 이쁘고. 근데 여기는 각 방의 커튼 박스가 폭이 최소 백오십은 나와야 되는데 백이십이 안 되는 거야. 티 파이브 간접 조명을 넣을 자리 자체가 없는 거야.
네.
솔직히 각 방은 우리가 예산이 안 나오니까 고객님한테 말씀드리고 다운라이트를 좀 더 넣, 추가를 해드린 거고, 거실은 내가 포기하기가 싫었어, 진짜로. 그래서 거실은 아예 헐었어.
음.
헐고 새로 다시 만들었어.
파가지고 다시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 이거는 그 있긴 있었는데 이게 휘어 있어서 수평이 안 맞더라고.
네.
그래서 이건 살리, 그대로 살, 쓸 수가 없어서 아예 철거하고 새로 만들었어. 이게 다 인건비야.
추가금은 받으셨나요?
안 받지. 공사하는 와중에는 추가금 없어.
어.
그리고 이제 시범 아파트가 자체적으로 호수마다 조금씩 다 차이가 있는데, 같은 평형대라도 이제 이런 데가 다 노출이 되어 있어 말이야. 여기는 어, 배관들이 다 노출이 되어 있었는데 각 방에 이제 밸브가 있는 데가 있어.
아, 배관으로? 네.
어떤 데는 바닥에 밸브가 묻혀 있어.
네.
그런 거는 장판이든 강마루든 그거 구멍 따서 밸브 언젠간 열어볼 수 있게 표시해줘야 되고, 여기는 밸브가 저 안에 있었어. 그러니까 배관만 가릴 수 있게.
아, 그러면 저게 배관 박스인 거네요?
어, 어, 그치, 그치. 여기 배관이 매립돼 있는 거지. 그리고 여기 베란다에 등도 없었어. 지금도 아직 못 달았는데 등은 내가.
네.
그래서 이제 등, 아예 베란다 등 자체를 만들어주고 콘센트랑. 그리고 여기는 인터넷, 인터넷 선 자체가 없었어. 매립돼 있는 게.
네.
그래서 인터넷 기사 불러서 첫날부터 이제 선 뽑은 다음에 이쪽으로 배관 쪽으로 매립하고, 요거 보이지?
음.
음, 매립하고 천정으로 보내가지고 각 방에 원하는 곳에 이제 인터넷 선 설치 매립해드리고.
네. 아, 이게 옛날 건물이라서 인터넷도 없었구나.
음, 그치. 아, 전기도 추가됐다. 생각해보니까. 이게 콘센트를 만들어 달라고 한 건, 한 위치는 많았, 많았는데 사실 많은 것도 아니야.
네.
요즘 아파트는 당연히 있는 위치인데 여기 콘센트가 없는 거야.
아, 이 방에도?
어, 각 방에 하나 있고 막 그랬어.
네.
그러니까 이제 필요하니까 콘센트를 만들어야 되잖아.
네.
근데 다 이게, 다 이게 콘크리트 벽이야. 따로 이제 이게 매립을 하려면 이거 프레카로 다 파야 되거든.
네.
프레카로 파는 게 쉽지가 않아.
네.
그것만 한 명이 해야 된단 말이야. 이거 열 몇 개 파는데 그냥 한 사람 썼단 말이야. 아, 그치.
그럼 그것도 인건비네요?
다 인건비라니까 진짜. 이거 다, 다 판 거야. 저거 여기도 있었겠니 이런 게?
음. 아, 이것도 없었어요?
당연히 없지 이런 게. 요즘 벽걸이 하려고 이렇게 벽에 매립돼 있는 거지.
네.
요즘에 없, 옛날에 없지 당연히. 다 이렇게 매립돼 있는 프레카질도 다 하고 콘센트도 만들고 각 방으로 인터넷 선도 보내드리고 필요한 부분 뭐 그렇게 작업을 했지.
네.
그리고 이쪽 방에도 여기 현관방인데, 아 여기는 기둥이 있었던 것 같아. 여기는 배관, 배관이 있었고
네. 형, 이거 배관을 어떻게 가린 거예요, 그러면?
목공으로 석고 친 다음에 도배한 거지.
거기 위에 또 올려가지고?
어 근데 어차피 원래 배관은 막으면 안 돼.
네.
근데 이거는 우리가 어차피 조절하거나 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막아버린 거고, 그리고 이건 어차피 석고기 때문에 혹시라도 나중에 문제가 생긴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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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서비스는 우리가 해드릴 거고, 그냥 감수할 거 감수하고 가는 거지.
다시 깔 수 있으니까. 어, 그러면 혹시 이런 거 만약에 까야 돼요.
응, 응,
근데 일 년 뒤, 막 이 년 뒤, 이렇게 연락 와도 까주세요?
응. 어, 난 까줄 거야.
공짜로?
어, 필요하면 진짜 까줄 거야.
오.
영상 박제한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공틀장이었어.
네.
붙박이장이었는데 벽박이장이라 하지. 옛날에 벽이 매립돼 있는 거.
네, 네.
이걸 또 이제 철거를 하니까, 철거를 하고, 하고 나니까 삼 밀리미터 합판으로 쭉 되어져 있는 거야. 헐렁헐렁해.
어, 무슨 합판이요?
삼 밀리미터.
아, 삼 밀리미터 합판?
얇은.
예, 예,
진짜 헐렁해. 막 바람처럼 불어.
예.
여기서 우리가 뭐 수정해서 막 도배를 해줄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
예.
고객이 돈을 좀 이제 아끼고 싶어 하시니까 공틀장을 하고 싶었는데 마감도 잘 안 나오고 뿐더러 위험한 거야.
예.
그래가지고 여기는 아예 진짜 그냥 그 공틀장이랑 붙박이장이랑 그 두 배 차이거든?
금액이?
어, 두 배인데 그냥 붙박이를 넣었어.
오.
벌써 이, 이거는 그냥 마감 빨리 하려고 딱 우리가 철거하는 날 보고 판단해서 이거는 마감 때문에 붙박이장 하자.
네.
그래서 붙박이장 해버리고, 고객님이랑 이걸로 막 설득하고 할 시간이 없었어. 이거는 우리가 막 해줄 테니까 진행합시다 이렇게 된 거라서 다 해준다는 게 아니야.
음. 네. 형, 이 영상 보고 이렇게 떼쓰시면 어떡해요?
상황이 그랬다는 거고, 이 집을 소개하는 거니까 안 되는 건 안 돼.
네. 네.
해줄 수 있는 건 최대한 이쁘게 만들려고 노력을 한다 이거지. 딱 떨어지잖아?
네.
떨어지는 순간 이제 발작 나는 거야.
근데 이게 진짜 간접 조명이 진짜 크네요, 분위기.
그치. 분위기를 다 압도하지.
분위기 바꾸는 거에. 네. 네.
지금 이 세 개를 묶었지만 느낌이, 느낌 차이가.
네. 오. 큰 것 같아요.
그치. 없는 것보다.